행운님들, 오늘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써도 지금처럼 관리하신다면 앞으로 3개월 안에 주름은 더 깊어지고 탄력은 되돌릴 수 없을 만큼 무너집니다. 당신의 피부가 늙는 이유는 나이가 아니라 굶주린 세포 때문입니다. 먹이를 잃은 피부 세포는 스스로를 말려버리며 주름과 칙칙함으로 구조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신호를 무시한 채 비싼 화장품만 더 바릅니다. 저는 전국의 노화 피부 사례를 35년간 추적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단돈 몇 천 원짜리 꿀 한 병으로 관리법을 바꾸면 세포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20년간 피부 노화를 연구해온 저 이수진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공개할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는 비밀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실이 알려지면 수십만 원짜리 고가 제품이 필요 없어지니까요. 저는 수백 명의 시니어 여성분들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고 그분들의 피부가 실제로 달라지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요즘 거울 볼 때마다 피부가 푸석해지셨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당기고 화장이 들뜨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얼마나 오래 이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겁니다. 제가 만난 73명자님은 한때 동네에서 소문난 멋쟁이셨습니다. 하지만 칠순을 넘기면서부터 거울 보는 일이 두려워졌다고 하셨어요. 화장을 해도 들뜨고 웃을 때마다 입가에 자글자글한 주름이 잡히는 자신의 얼굴이 낯설었죠. 가족 사진 촬영 날에도 다른 사람들 뒤로 숨으셨다 하더군요. 그날 밤 앨범 속 자신의 초라한 모습에 펑펑 울었다며 제 손을 꼭 잡고 물으셨습니다. 왜 제 얼굴은 이렇게 변해버렸을까요? 그 서러운 마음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 수많은 분들이 똑같은 고민으로 제게 오셨거든요. 피부가 무너지면 자신감도 함께 무너집니다. 외출도 꺼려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싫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명자님께 비싼 화장품이 아니라 냉장고 속 꿀 한 병으로 한 달만 실천해 보시라 제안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죠. 이 나이에 뭐가 달라지겠느냐고요. 하지만 한 달 뒤 명자님의 얼굴은 정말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마의 깊은 주름은 얕아졌고 푸석했던 피부에 윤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무엇보다 명자님 스스로 거울 보는 게 즐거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가족 사진 찍을 때 맨 앞에 서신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피부 노화와 직접 연결되는 꿀의 원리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꿀이 피부 나이를 되돌리는 이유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세포 교체 주기가 점점 느려집니다. 젊을 때는 28일이면 새 피부로 바뀌는데 60세가 넘으면 이게 60일까지 늘어나요. 그러는 동안 묵은 각질이 얼굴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한국피부노화연구소 조사를 보면 60세 이상 여성의 각질층 두께는 20대보다 평균 1.8배나 두껍다고 해요. 이 각질이 피부 호흡을 막고 영양 흡수를 방해합니다. 제가 만난 박명자 70세님도 똑같은 문제를 겪고 계셨어요. 얼굴이 푸석하고 화장이 들뜬다고 하시더군요. 그분께 꿀 마사지를 권해드렸습니다. 꿀을 새끼 손톱 절반만큼 덜어서 손바닥에 체온으로 데운 뒤 얼굴에 얇게 펴 바르고 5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하시라고요. 일주일에 2번에서 3번만 하시라고 했습니다. 한 달 뒤 명자님 피부는 정말 달라져 있었어요. 각질층이 얇아지면서 피부결이 매끈해졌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 세게 문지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피부가 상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매일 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러분은 세안 후 피부가 당기는 이유가 각질 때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수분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수분을 잡아두는 힘이 약해져요. 그런데 꿀에는 공기 중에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에 머물게 하는 천연 보습 성분이 풍부합니다. 영국 더마과학회 보고를 보면 꿀의 수분 보존력은 글리세린보다 30%나 높다고 해요. 실제로 65세 여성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요. 4주간 꿀팩을 사용한 뒤 피부 수분도가 평균 22%나 증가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세안 전에 꿀을 바르고 미지근한 물로 헹군 뒤 바로 수분크림을 얇게 덧발라 보세요. 그러면 보습막이 고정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꿀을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모공이 막힐 수 있습니다. 소량만 사용하세요. 아침마다 얼굴이 당기신다면 혹시 수분을 잡아주는 힘이 떨어진 건 아닐까요? 꿀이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콜라겐 이야기입니다.
콜라겐은 피부 탄력을 지탱하는 기둥 같은 거예요. 그런데 50대 이후부터는 이게 매년 1%씩 감소합니다. 10년이 지나면 10%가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깁니다. 프랑스 세포재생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꿀 속 효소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한다고 해요. 72세 박영자님은 꿀 마사지를 6주간 꾸준히 하셨는데요. 이마주름 깊이가 20%나 완화됐습니다. 물론 주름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눈에 띄게 얕아졌어요. 이분께는 주 2회 꿀 마사지와 함께 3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병행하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산소 공급이 콜라겐 재생을 돕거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꿀과 다른 재료를 섞어서 쓰시려면 반드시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콜라겐 아직 살아있나요? 지금부터라도 관리하시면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건 피부 장벽입니다. 피부 장벽이라는 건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막이에요. 나이가 들면 이 장벽이 손상되면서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예민해집니다. 꿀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서 피부 보호막을 회복시켜줍니다. 서울피부학연구원 보고를 보면 꿀을 도포한 부위의 수분 손실률이 35%나 낮다고 해요. 제가 만난 60세 강미정님도 건조로 인한 붉은기와 각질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꿀 마사지를 2주만 하셨더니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여러분, 꿀을 바른 뒤 5분 정도 피부에 흡수시키고 깨끗한 물로만 헹구세요. 비누를 사용하면 꿀의 보습막이 다 사라져버립니다. 세안 후에도 얼굴이 당긴다면 그건 피부 장벽이 약해진 신호예요. 꿀이 그 장벽을 다시 세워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꿀은 고농축 영양 성분이에요. 그래서 과도하게 바르면 오히려 모공이 막힙니다. 천연 성분을 과다하게 도포했을 때 피지선 염증 가능성이 2배나 높다는 논문도 있어요. 실제로 65세 한 여성분이 꿀이 좋다는 소리를 듣고 매일 얼굴에 바르셨대요. 그랬더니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 생겼습니다. 많이 바른다고 효과가 배로 나는 게 아니에요. 주 2회에서 3회 소량만 사용하시고 반드시 휴식일을 두세요. 그리고 얼굴 전체에 바르기 전에 귀 뒤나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혹시 많을수록 좋다는 생각으로 피부에 무리 주고 계신가요? 적당한 양을 꾸준히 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이렇게 꿀의 원리를 이해하면 비싼 크림보다 꿀 한 방울의 힘이 더 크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꿀의 효과를 몇 배로 높여주는 생활 습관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 황금 습관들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꿀 마사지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지만 생활 습관을 함께 바꾸면 그 효과가 몇 배로 늘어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5가지 습관만 지켜보세요. 먼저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겁니다. 하루에 8잔 정도요. 피부 세포도 살아있는 생명체라서 수분이 필요해요. 물을 마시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보습제를 발라도 피부는 안에서부터 말라갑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시잖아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잠들기 전에 한 잔. 이렇게만 해도 하루 8잔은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물이 피부의 기본 영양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꿀 마사지와 물 마시기를 함께 하시면 피부가 안팎으로 촉촉해집니다. 두 번째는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는 겁니다. 피부 재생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요. 이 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깊은 잠을 자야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피부 세포가 재생됩니다. 제가 만난 68세 정순희님은 평소에 새벽 1시에 주무셨대요. 텔레비전 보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신다고요. 그런데 취침 시간을 밤 10시 반으로 당기셨더니 한 달 만에 피부톤이 밝아지셨어요. 수면은 그 어떤 화장품보다 강력한 피부 재생제입니다. 늦게 주무시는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취침 시간을 조금씩 앞당겨 보세요. 세 번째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세요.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존재합니다. 자외선은 콜라겐을 파괴하는 주범이에요. 외출하실 때 얼굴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습관을 들이세요. 요즘은 시니어분들 피부에도 부담 없는 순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창가에 앉아 계실 때도 자외선은 유리를 통과해서 들어옵니다. 실내에서도 방심하시면 안 돼요. 자외선 차단은 피부 노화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는 비타민C를 섭취하는 겁니다. 귤, 딸기, 키위 같은 과일에 비타민C가 풍부해요. 비타민C는 세포 회복을 돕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하루에 과일 한두 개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아침 식사 후에 귤 하나 드시라고 권해드려요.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도 뛰어나서 피부 노화를 늦춰줍니다. 피부가 칙칙하고 생기가 없으신 분들 비타민C 섭취를 늘려보세요. 다섯 번째는 가벼운 산책입니다. 하루 30분만 걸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부색이 밝아지고 탄력도 좋아집니다. 산소와 영양이 피부 구석구석까지 전달되거든요. 운동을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동네 한 바퀴만 천천히 걸으셔도 됩니다.
제가 만난 74세 김영숙님은 매일 아침 30분씩 걸으셨는데요. 3개월 만에 피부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얼굴빛도 밝아지고 탄력도 좋아졌습니다. 산책하실 때는 팔을 가볍게 흔들면서 걸으시면 더 좋아요. 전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꿀 마사지와 생활 습관을 동시에 시작하시되 무리하지 마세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럽습니다. 하나씩 점진적으로 적용하세요. 이번 주는 물 마시기부터 시작하고 다음 주는 취침 시간 조절하고 이런 식으로요. 민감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꿀 사용 전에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보세요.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소량 발라보고 24시간 지켜보는 겁니다. 빨갛게 변하거나 가려우면 사용을 중단하셔야 해요. 구체적으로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매주 2회 꿀 마사지, 하루 8잔 물 마시기, 30분 걷기, 자외선 차단. 이 네 가지를 한 달만 지켜보세요. 거울 속 피부가 달라질 겁니다. 처음엔 변화가 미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2주, 3주 지나면서 피부가 점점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습관부터 바꿔보시겠습니까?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70%만 실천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고 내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비싼 화장품보다 꿀 한 병이 더 큰 힘을 가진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잘못된 상식이 뭐였죠? 나이는 어쩔 수 없다는 생각. 이걸 버리셔야 합니다. 세포가 살아있으면 회복도 가능해요. 피부 나이는 숫자가 아니라 관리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꿀이 피부를 되살리는 5가지 이유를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서 피부 호흡을 돕습니다. 둘째, 공기 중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에 머물게 합니다. 셋째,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탄력을 되찾아줍니다. 넷째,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다섯째, 적당량만 사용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름은 더 깊어지고 피부는 더 처지고 자신감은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거울 보는 게 두렵고 사람 만나는 게 꺼려집니다. 외출할 때마다 모자를 눌러쓰고 가족 사진에서도 뒤로 숨게 됩니다. 70대 명자님이 그러셨던 것처럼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단 한 달 만에 피부의 탄력과 빛이 되살아납니다. 거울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사람들이 피부가 좋아졌다고 칭찬하기 시작해요. 가족 사진 찍을 때 당당하게 맨 앞에 서게 됩니다. 명자님이 실제로 경험하신 변화입니다.
이 모든 변화가 꿀 한 병에서 시작됐어요. 물론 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물 마시기, 충분한 수면, 자외선 차단, 비타민C 섭취, 가벼운 산책. 이 5가지 생활 습관을 함께 실천하셔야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도 어려운 게 없습니다. 모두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아침 세수 전 꿀 마사지 5분만 꾸준히 해보세요. 꿀을 새끼 손톱 절반만큼 덜어서 손바닥에 체온으로 데우고 얼굴에 얇게 펴 바른 뒤 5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겁니다. 그 5분이 당신의 5년을 되돌릴지도 모릅니다. 처음엔 귀찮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2주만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거울을 보시면 분명 달라진 얼굴을 발견하실 거예요. 피부결이 매끈해지고 칙칙했던 얼굴빛이 밝아지고 탄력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제가 35년간 피부 노화를 연구하면서 깨달은 진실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중요한 건 어떻게 관리하느냐예요. 70대도 60대 피부를 가질 수 있고 80대도 70대 피부를 가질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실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꿀 마사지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실수 때문에 효과를 못 보세요. 심지어 피부가 더 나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꼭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제대로 활용하시려면 그 실수들을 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꿀을 꺼낼 준비가 되셨나요? 냉장고에 꿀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한 달 뒤 어떻게 달라지셨는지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사례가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